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쏠라티 디럭스 차량 소개시켜드립니다. 판매가 4,559만원 되겠습니다. 네, 최초 등록 18년 12월이고요. 18년식 연료는 경유, 색상은 검정입니다. 주행거리 이제 막 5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쏠라티 외관 모습이고요. 뒤쪽 측면 후면 모습이고요. 네, 운전석, 네, 뒷좌석 뒷문 열고 이렇게 찍어봤고요. 네, 시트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운전석 모습, 네, 핸들 모습이에요. 계기판 5만 700km대 주행했고요. 오토 미션 이렇게 확인시켜 드립니다. 네, 도어 트림 모습이고요. 네, 손따 여기죠. 네, 이거는 센터 fascia 모습입니다. 앞에는 거치식 내비가 달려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모습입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와 풀 바, 또 뒷자리를 볼 수 있는 블랙박스까지 같이 있고요. 천장 모습이네요. 엔진 있는 모습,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입니다. 네, 성능점검 기록품입니다. 용도 변경 이런 건 없음이에요. 일반 개인차였고요. 보시면 보조석 뒤 휀다는 요철이 좀 있습니다. 네, 약간의 요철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평가를 내린 것 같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 없음 적정 모두 좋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들도 완벽한 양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네, 평소에 미니버스 사람들을 태움이 있어서 물론 뭐 스타렉스도 있고 물론 뭐 카니발도 있지만 본 차량 같은 경우는 서서 탈 수 있는 버스냐 아니냐에서 크게 갈리죠. 그래서 그만큼 이렇게 키가 높이도 높은 이유도 반드시 있겠죠. 그래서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로서는 조금은 불편하다. 그럴 땐 이렇게 키가 높은 쏠라티가 미니버스로서는 가장 최적의 조건을 갖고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평소에 쏠라티 생각하셨다면 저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